1. 내신 등급제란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2. 내신 등급제의 장단점을 알려주세요. 3. 내신 등급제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을 알려주세요. 4. 대학교 가기 위한 전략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1. 내신 등급제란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학생부의 기재 방법이 바뀌는 것입니다. 1. 학생부 과목별 석차 9등급화, 원점수와 평균, 표준편차 제공, 현 행변 경과목 1학기 단 이수성취도 석차 제적수 A3 수사, 532 B2 88 532 과목 1학기 점수 평균 편차 등급 A395, 71 B85, 73 32 빨간색 등급에 해당하는 것이 아래와 같이 기재됩니다. 2. 내신 등급제의 장단점을 알려주세요. 장점이라면 1. 현재 내신 부풀리기가 문제가 되고 있지요. 90점만 넘으면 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선 고등학교에서 시험을 쉽게 출제해서 특정 과목에서 절반이 넘는 학생이 수를 받게 되어 내신 만점 학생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 등급제로 바뀌게 되면 90점이 넘는 학생도 석차에 따라 4, 5등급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선 고등학교에서는 내신 부풀리기를 하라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2. 수도권 주요 대학들이 고등학교에서 내신을 부풀리기 때문에 내신의 실질 반영 비율이 매우 낮게 반영하고 있으나 수능도 9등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신의 실질 반영 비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점이라면 1. 학생들이 불안하지요. 전에는 90점만 넘으면 수를 받을 수 있다는 목표가 있지만 지금은 만점을 받고도 만점자가 너무 많으면 2등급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각 과목별로 석차에 따라 민감하게 등급이 나뉘어지기 때문에 학생들은 매 시험마다 초긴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2. 역시 내신 등급제를 하게 되면 특목고 학생들과 시골 학생들 간의 학력 격차가 엄연히 존재하는 현상을 해결하기 어렵지요. 외고나 과고의 1등급 학생과 시골 학교의 1등급 학생의 내신을 같이 줘야 한다는 것에 대한 논란은 남아 있습니다. 3. 내신 등급제에 대한 여러가지 의견을 알려주세요. 제가 지식 스폰서가 작성한 답변은 본문 내 자기소개 및 출처란의 실명, 상호명, URL 표시를 허용합니다. 지식 스폰서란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